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팔탄면 가재리의 참 좋은 부동산입니다. 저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. 예, 올해는 진짜 코로나랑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나는 것 같아요. 아유, 지금도 예, 확진자가 점점 많아져서 좀 걱정인데요. 예, 이제는 아, 또 코로나랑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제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아요. 저는 크리스마스 이브에요. 팔탄면 기천리에 나와 있어요. 지금 여기 앞에 나온 땅이거든요. 어, 여기 한번 보세요. 아, 오늘은 햇살이 비추면 더 좋은데 날씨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날씨가 계속 흐려요. 네, 조금 안타깝지만 여기가 햇빛도 좀 잘 드는 그런 지역인데 오늘은 좀 햇빛이, 예, 하늘이 도와주지 않네요. <laughs> 그거 좀 감안해서 보시고, 지금 여기가 보이면 전체적인 게 지금 이백삼십사 평이거든요. 어, 이백삼십사 평이고 지금 평당가가요, 어, 백만 원이에요, 여기는. 그리고 현재 여기가 보면 답, 전 요렇게 지목은 되어 있고요. 여기 이렇게 보면 뒤에 야트막 임야도 있죠. 그리고 요 옆에도 이제 집이 있어요. 집이 있기 때문에 혹시 여기 팔탄면 기천리에서 예, 전원주택이나 예, 전원주택 부지 찾고 계시면 팔탄면 가재리에 참 좋은 부동산이거든요. 예, 연락 한번 주세요. 조금 더 자세한 음, 상담이나 문의는 전화 주시면 예, 더욱 자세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네, 전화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